지난 시간까지 23년 입주 아파트를 구별로 살펴본 것에 이어 오늘부터는 24년 구별 입주 아파트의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대구의 강남이라 불리는 수성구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 수성구 입주 물량은 총 3,466세대입니다. 부동산 지인에는 2,600세대가량으로 나오지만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트가 최초 2023년 12월 입주 예정이었으나 문화재 발굴로 인해 3개월 지연되는 것이 반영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수요량 대비 더 많은 물량이 공급되는 수성구이므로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다만 최근 대구 부동산 거래량 증가와 시세 반등으로 수성구 내에서 입지 좋은 단지들을 급매물이 많이 사라진 모습입니다. 또한 한국부동산원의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은 상승 전환되었습니다. 그러나 고분양가이거나 중도금이나 잔금이 급한 분양권 매물들은 아직 분위기가 살아나지 않고 있고 투자자들이 눈독 들릴 만큼의 매력적인 시장이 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대구 내에서 가장 상급지인 수성구가 계속 어려운 상황이라면 다른 구도 분위기 전환은 쉽지 않을 수 있으나 분양가에 따라 일부 단지는 미분양에서 완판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실수요자 중심의 시장이므로 가격에 따라 확실히 단지마다 온도차가 심해 보입니다. 특히 2021년부터 분양한 단지들은 고분양가 논란이 많았으므로 마피 수준이 상당한 상태였습니다. 그럼 24년에 수성구 입주하는 단지 8개의 프리미엄과 시세 변동 현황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성구 파동에 위치한 수성레이크 우방이 이유셀입니다. 세대수는 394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3월입니다. 파동의 신규 공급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는데 많은 공급 중 하나인 단지이며 바로 옆에는 수성 푸르지오 더 팰리스가 있습니다. 2021년 10월 분양하여 1순위 365세대 모집에 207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0.57대 1의 저조한 청약 성적을 보이며 아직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는 단지입니다. 그러므로 매물이 나오는 것도 의미가 없는 상태입니다. 바로 옆에는 브랜드이면서 대단지인 수성 푸르지오 더 팰리스가 현재 발코니 확장비 포함하여 5억 중반대에 나와 있습니다. 가격적으로는 조금 더 비싸고 중도금도 후이자이기 때문에 분양가 자체가 비싼 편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84타입 분양가는 최소 5억 원에서 최고 5억 3,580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 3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천만 원에서 5억 6,580만 원입니다. 중도금은 40% 후이자로 약 2천만 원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미 계약한 수분양자 65명이 계약 해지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계약자들은 수천만 원에 이르는 계약금을 포기하고서라도 계약을 해지해달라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비싼 분양가 때문인데 그 당시보다 시세가 더 하락하여 수천만 원을 포기하더라도 비슷한 가격대로는 더 좋은 입지의 단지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변 분위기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계약률에도 거의 변화가 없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 단지는 수성구 중동에 위치한 수성푸르지오 리버센트입니다. 세대수는 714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3월입니다. 중동에서 브랜드 아파트이면서 중대형의 단지로 완공되면 중동의 대장 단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마피 폭이 상당히 큰 상태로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20년 9월 분양하여 괜찮은 청약 성적을 보였으나 미계약분이 많이 발생하였고 무순위 청약에서 엄청난 경쟁률을 보이며 완판되었습니다. 이 당시만 하더라도 대구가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직전이었으므로 수성구 진입을 위해서는 다소 인프라나 지하철 이용이 어려운 중동이라도 진입을 해야 한다는 조바심을 많이 느낄 때였습니다. 그래서 무순위 청약에 133세대가 나왔는데 11,453명이 접수하여 평균 경쟁률 86.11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당시에는 6억 원대로 수성구 진입하는 막차를 탔다는 이야기가 많았으나 지금은 마피 8천만 원까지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8천만 원, 8월 마이너스 8천만 원, 9월 마이너스 8천만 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8동 12층 84A 타입 동향 매물로 분양가는 6억 4,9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천만 원, 인테리어 패키지 옵션은 4,290만 원의 비용을 납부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총 매매가는 6억 4,190만 원이며 중도금 40% 후불제로 약 1,500만 원의 이자 부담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두산동에 위치한 호반서밋 수성입니다. 세대수는 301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6월입니다. 현재 리더스뷰와 대우트럼프월드 수성레이크 푸르지오에 둘러싸여 공사 중인 단지입니다. 남측과 동측은 주상복합 단지들로 조망과 일조 확보가 어렵고 서쪽으로는 아직 조망이 확보된 상태입니다. 다만 수성못 조망은 수성레이크 푸르지오로 인하여 많이 막혀있는 상태입니다. 2021년 4월에 분양하여 1순위 230세대 모집에 1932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8.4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최소 7억 500만원에서 최고 7억 8,400만원까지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3천만원으로 총 분양가는 7억 3,500만원에서 8억 1,400만원까지입니다. 여기에 중도금은 20% 잔압이며 40%는 후불제이므로 약 2천만원가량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바로 남측의 수성레이크 푸르지오가 6억 원 후반대에 거래가 된 점을 미루어 보아 현재 분양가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태입니다.
프리미엄 7월 마이너스 5천만원, 8월 마이너스 6천만원, 9월 마이너스 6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 대비 1천만원 하락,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11층 남동향 84A 타입 매물이 마피 6천만원에 나왔습니다. 분양가는 7억 1,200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6천만원이며 총 매매가는 6억 8,200만원입니다. 중도금은 40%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납부 중도금이 3억 6,500만원으로 보이는데 계약금, 중도금 잔압, 옵션 계약금 등 납부한 금액이 상당합니다. 실제 매수를 위해서는 프리미엄을 제하더라도 3억 원의 현금이 있어야 하는데 마피는 크지만 거래 가능성은 낮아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네 번째 단지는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엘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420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6월입니다. 모두 오피스텔인 단지이지만 24평형 아파트와 동일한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아직 1년 이상 입주가 남았으나 대구 부동산 시장의 침체로 마피 1억짜리 매물도 나왔으나 지금은 시세가 조금 상승하였습니다. 힐스테이트 만촌 엘퍼스트는 오피스텔 분양을 하였으나 아파트 24평형과 동일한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만 분양하여 방 3개와 욕실 2개를 갖춘 아파텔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 단지치고는 상당히 많은 420세대를 분양했으나 2020년 10월에 분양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6.6대 1을 기록하였으며 무순위 청약까지 진행하여 완판되었던 단지입니다. 오피스텔이지만 대구에서 오피스텔 치고 상당히 많은 세대의 단지이고 수성구 핵심 학군을 누릴 수 있는 아파트 24평형의 대체 상품이 되는 오피스텔이므로 프리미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프리미엄은 7월 마이너스 8천만원, 8월 마이너스 8천만원, 9월 마이너스 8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25층 남향 84C타입 매물이 분양가 7억 7,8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6억 9,800만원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단지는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역 태왕디아너스입니다. 세대수는 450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7월입니다. 만촌 네거리를 기준으로 북동측에 위치한 단지입니다. 이곳 역시 만촌 네거리를 접하고 있으므로 지하철 이용이나 수성구 학원가 이용이 좋습니다. 다만 초등학교는 만촌 초등학교를 배정받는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2021년 4월에 분양하여 1순위 331세대 모집에 7,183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21.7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사실 이 당시에는 총 분양가 9억 원 이상일 경우 중도금 대출 관련 규제가 있었으므로 수성구 분양 시 중도금 대출을 해주느냐 해주지 않느냐에 따라 청약 성적이 갈렸을 뿐이지 마피나 무피로 떨어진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던 시기입니다. 수성구 아파트의 실거래 및 호가는 점점 올라가던 시기였으므로 수성구 핵심지인 만촌동에 진입을 하고 싶은 수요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청약 성적이 그 결과로 나타났으나 지금은 중도금 잔압과 이자가 상당히 부담스럽고 총 매매가 자체도 높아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프리미엄은 7월 2천만원, 8월 3천만원, 9월 3천만원으로 시세는 7월 대비 1천만원 상승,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3동 저층 84B타입 동양 매물이 분양가 8억 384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프리미엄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8억 6,384만원입니다. 중도금 40%는 후불제이며 20% 잔압해야 하므로 약 2,500만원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단지는 파동에 위치한 수성 센트레빌 어반포레입니다. 세대수는 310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7월이었으나 최근 모집 공고가 승인 취소되면서 공사가 중단되었습니다. 저조한 계약률로 약간의 프로모션을 진행하였으나 상황이 나아지지 않자 모집 공고 자체를 취소해버렸습니다. 일곱 번째 단지는 수성일가에 위치한 수성자이르네입니다. 세대수는 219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8월입니다. 지하철 3호선 이용이 가능한 위치이며 동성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단지입니다. 수성동의 상권을 이용하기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다만 너무 적은 세대수와 주차 가능 대수로 인하여 분양 당시부터 주차에 대한 문제를 지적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주변은 초등학교이고 아직은 주택가이므로 아파트 밖에도 주차 공간이 충분치 않습니다. 2022년 6월에 분양하여 1순위 126세대 모집에 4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0.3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현재 매물은 나와 있지 않으며 84타입은 완판이 되었고 59타입만 일부 미분양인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59타입 4억 원대라는 점을 강조하고 중도금 무이자로 변경하면서 최근 59타입은 완판된 상황입니다. 84타입 일부 세대가 남아있는 상황으로 현재 무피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프리미엄 7월 무피, 8월 무피, 9월 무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84타입 최저 6억 8,300만원에서 최고 7억 3,900만원에 이르며 발코니 확장비는 3,500만원입니다. 현재 무피 매물은 103동 저층 남양 84A 타입 매물로 분양가 6억 9,600만원입니다.
여덟 번째 단지는 만촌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만촌역입니다. 세대수는 658세대이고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2월입니다. 만촌 네거리 북서측에 위치하여 지하철 2호선 만촌역 이용이 편리하고 상권이 매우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성구 학원가 이용도 편리하여 자녀를 키우는 세대는 많은 사람들의 수요가 있었습니다. 이곳은 동원초등학교를 배정받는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2021년 3월에 분양하여 1순위 500세대 모집에 4,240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8.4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84타입이 발코니 확장비와 옵션을 더하면 9억 원이 초과될 만큼 높은 분양가로 시행사에서 분양을 진행하였으며 분양 당시에는 시행사에서 중도금 대출을 알선해주지 않는다고 공지를 하였는데도 이 정도의 경쟁률을 보였으니 어느 정도의 불장이었는지는 가늠할 수 있겠습니다. 추후 중도금 대출은 40% 후불제로 59타입과 84타입은 실행되는 것으로 변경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7월 무피, 8월 무피, 9월 무피로 시세는 7월과 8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84타입 매물은 무피이지만 29평과 대형 평수는 아직 마피가 2천만원 수준입니다. 84타입 무피 매물을 안내드리면 101동 저층 서양 84B타입 매물이 분양가 8억 2,246만원, 발코니 확장비 3천만원, 프리미엄 없으므로 총 매매가 8억 5,246만원입니다. 다만 인테리어 옵션과 에어컨 등 기타 옵션에 따라 4천만원 이상의 추가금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된 내역은 모두 9억 원이 넘는데 인테리어 옵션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수성구 2024년 입주 아파트 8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8개 단지의 8월 대비 평균 시세는 변동 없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좋지 않은 파동의 경우 모집 공고 승인 취소까지 있었지만 최근 많은 거래량으로 수성구에서 입지가 괜찮은 곳은 시세가 조금 상승한 모습입니다. 분양가 자체가 비싸 오히려 주변 준신축급 단지들의 거래가 활발하고 기축 아파트의 시세가 조금씩 올라오면서 분양권에도 조금씩 눈을 돌리는 투자자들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것으로 24년 수성구 입주 아파트 8월 시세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4년에 입주하는 대구의 다른 구에 위치한 아파트의 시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